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쭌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운빨 존망겜이 아니라 운빨 존망겜이랑 비슷한 게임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제목은 그만 좀 쳐들어와라는, 뭔가 시작부터 운빨 존망겜의 느낌이 너무나도 풀풀 풍기는 그런 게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안 봐도 알겠죠 여러분들? 딱 봐도 어, 딱 봐도 <laughs> 님들 요봐 어, 운빨 존망겜이랑 굉장히 흡사한데 뭐 튜토리얼을 봐야 되나 이거? 요즘 좀 논란이더라고요. 어, 논란보다는 그냥 유튜브에 엄청 올라오던데 이게 운빨 존망겜이냐 뭐냐 막 하는 이야기가 많아요. 그 정도로 똑같은 게임이에요. 자, 튜토리얼도 심지어 똑같습니다. 운빨 존망겜이랑 스타트가 좀 비슷해 많이. 운빨 존망겜도, 운빨 존망겜도 처음에 동력 뽑고 그 다음에 합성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막 요거 공격력 강화시키고 결국 신화 영웅을 뽑게 하는 그런 루트로 가는데, 뭐지 이거는? 소환 병기. 야, 이거 그거, 그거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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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빨 존망겜의 그 골렘. <laughs> 뭐지? 난 지금 운빨 존망겜을 하고 있는 건가? 그치만 한번 뭐 해보죠. 다른 매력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좋아, 호출확률을
오케이. 호출 확률이 소환 확률인가요 여러분들? 군단장? 메카좀비. 소환.
뒤로 가지.
죽어라! 오, 약간 닌자 같은 포지션인가 얘는? 자, 일단 신화영웅이 이 친구인데요. 능력 한번 봐봅시다. 방어력 낮추고 슬러그탄 발사해서 범위 안에 적들에게 사백 퍼센트 피해 입히고요. 궁극기는 하늘높이 섬광탄 쏘아가지고 범위 안에 적들에게 방어력, 마법방어를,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과 이동 속도를 이십씩 낮춘다고 합니다. 약간 닌자 포지션은 아닌데 그래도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아닌가? 좋은가? 사실 운빨존망겜이 방어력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어가지고 방어력 낮추는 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얘 기본 방어력도 이십 퍼센트 낮추는데 얘는 기본 패시브가 이-, 방어력을 이십만큼도 낮추는데 궁극기가 또 방어력 감소. 요거 좀 쏠쏠할지도. 잠깐만, 개굴단장? 설마 너 개구리냐? 몇 퍼센트 확률로 변신에 성공해서 신이 됩니다 뭐 이런 거야? <laughs> 이십 퍼센트 확률로 파워업. 자, 변신하면 요렇게 되고요. 어, 약간 개구리 왕자 포지션이네요. 뭐 일단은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바로 let's go. 자, 일단은 바로 소환 갑시다. 이거는 그거 없나? 미션 중에서 미션이 없나요? 이거는? 아, 미션이 없네. 자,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원작의 그 산적 포지션임. 보입니까? 오 퍼센트 확률로 동전을 슬쩍 하는 건데 산적이 떠오르는 이유는 뭘까? 이거 너무 좀 문제 안 걸리려나 이거? 여러분들 문제 안 걸릴까요?
<laughs> 일단은 뭐 한번 합체해서 오케이. 박치기. 치명타 발생 시 적을 밀쳐낸다고 합니다. 근데 능력은 약간씩 다르네요. 어, 능력은 조금씩 달라. 어? 무료로 호출해버렸네? 오, 야, 이거는 좋은데요? 여기 아래 게이지 보이나요, 님들? 이 게이지가 가득 차면은 무료로 호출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원작의 행운석이죠. 자, 일단 거대병기 소환을 해서 잡아주고 뭐 행운석 같은 거 떨구겠죠?
신의 명령으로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그러면은 바로 요 가운데 거를 좀 뽑아볼까요, 여러분들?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근데 이거는 행운석이 두 개나 필요하네. 여기선 gem이라고 부르죠? Gem. 아니, gem 두 개 비싼디? 일단 오, 여긴 백 퍼센트인가 본데? 보스 등장. 일단 공격력 상승부터 합시다. 어어? 잠깐만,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난 잡았음. 너 잡았어? 나이스. 바로 거대병기 소환.
신의 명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자, 긴급 소환 한번. 아, 또 실패. 오, 나이스. 성공해버렸고요. 이거 뭐 몇 퍼센트 확률이야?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진다.
뭐야? 오! 오! 변신했어. 메카좀비. 근데 이 친구가 센지는 모르겠어요. 사백 퍼센트의 마법 피해. 음... 뭐 나쁘지 않을지도? 아니, 운존만 게임의 닌자는 진짜 엄청 약했는데 사백 퍼센트의 마법 피해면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 한번 가봅시다. 오, 야, 이 두 마리 뽑았어. 미쳤다. 운빨 뭐야? 일단 얘는 로큰롤스라는 애 한 마리랑 꼬꼬질라, 돌팔이 이렇게 필요합니다. 운이 좋아서 벌써 두 마리 뽑았고요. 요거 공격력 강화해주고 공격속도 좀 강화해주고요. 오케이. 자, 바로 어? 넌 뭐냐? 불안감 증폭. 적의 회피율을 감소시킨대요. 아, 보니까 이 게임 미스도 있네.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켜.
여기 잘 보면 미스도 뜨고 그러는데, 근데 이 게임이 운종게임이랑 완전히 똑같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일단 캐릭터마다 능력은 다 다르고요. 사실 겉은 되게 똑같은데 회피나 아니면 요 강화하는 거, 운종게임은 이제 일반 레어 뭐 에픽 등급 얘네들 강화를 하잖아. 영웅 등급 막 그런 거 이제 등급별로. 근데 요거는 전체 모든 등급의 애들을 공격력을 강화시키고요. 공격 속도도 증가시키고 치명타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종게임이랑 완전히 똑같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치만은 진짜 굉장히 유사한 거는 인정. 자, 보스 등장 벌써 이십 웨이브고요. 메카좀비라면은 충분히 가능하죠. 오케이.
신의 명령으로 나의 검 깨끗이 소멸시켜.
자, 메카좀비 나쁘지 않습니다. 닌자보다 훨씬 좋아요. 어, 재미는 있는데 역시? 아, 이거는 뭐 운빨존많겜을 완전 빼다 박았구만. 내가 원하는 것 진짜 겁나게 안 나오는 거.
뭐 그렇게 해서 망해버렸다. 기어도 뭐야 이거. 뽑아버려. 그렇지. 근데 내가 지금 뽑을 수 있는 이 군단장이 메카좀비밖에 없으니까 로큰롤스, 꼬꼬질라, 돌팔이 위주로 좀 최대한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공속을 오지게 올리면 어떨까? 공속이랑 공격력 이 두 개만 엄청 올려도 좀 반응 갈 것 같은 느낌이? 자, 오케이. 꼬꼬질라 획득해주고요. 자, 일단 너희들 다 비켜라. 아니야, 생각보다 공격력 차이가 크게 안 나. 아! 어! 아! 아니! 잠깐만, 님들 미안. 잘못 눌렀어. 아, 꼬꼬질라 소환. 아! 아니, 나, 나, 습- 나는 님들 항상 습관적으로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위쪽을 이렇게 터치하는 버릇이 있거든? 근데 요 머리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판매하는 버튼이 있어. 아, 요거는 조금 불편하네요. 일단은 그렇지, 꼬꼬질라 바로 나와주고, 거대병기 나와주고, 일단은 이 친구가 원작의 전기로봇 포지션이니까 좀 후방 배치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스턴 먹이면은 안 좋으니까. 나이스. 꼬꼬질라 한 마리 더 뽑아주고, 공격력 강화 한번 해주고. 자, 우리 산적 친구들, 운빨존망겜의 산적 포지션인 이 친구들은 요쪽에다 배치를 해주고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두 배속이 없으니까 많이 불편하긴 하네요. <laughs> 자, 보스 등장. 하지만 약골이다. 우리 팀 너무 강하죠? 그렇지, 요거거든. 자, 그럼 바로 여러분들 한번, 아!
오셨군요.
아! 어, 잠깐만. 나 일단은 근데 님들, 어? 이 친구 있는데요? 어, 돌팔이만 뽑으면 되는데? 자, 돌팔이 뽑아주고요. 바로 오케이, 메카로보 소아. 자, 어차피 꼬꼬질라 두 마리 있고 이제 돌팔이랑 로큰롤스만 겁나게 뽑으면은 순식간에 메카좀비 세 마리 만들기 쌉 가능이다. 자, 로큰롤스가 안 나와주고, 아이, 돌팔이 나왔다. 오케이, 돌팔이 나왔으면 됐어.
이게 왜 뒤로 가지?
제발. 공격력 강화 일단 했거든요? 자, 제발. 야, 데미지가 안 박혀요, 여러분들. 안 박힙니다, 데미지. 아, 삼십 웨이브가 최대인가, 나는? 야, 죽지를 않어. 피가 닳지를 않어. 보여? 아니, 닳기는 한데 너무 단단해. 아, 제발. 아,
인간들을 어떻게 막아요?
아쉽습니다.
솔직히 님 같은 버스기사 없다. 제가요? 저 방금 시작했는데 제가 무슨 버스기사입니까? 말도 안 돼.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요 게임이 그 운빨존망겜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한번 준비를 제가 간단하게 한번 해봤어요. 그냥 어떤 느낌인지만 플레이를 한번 해봤는데 상당히 운존겜이랑 비슷합니다. 예, 그냥 완전 똑같다 보면 되는데 이제 세부적인 것들, 음, 그런 것들은 좀 다름. 그래서 운빨존많겜 같은 게임 찾고 있는 분들은 요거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뭐지? 아, 요 그거네요. 유물, 유물. 근데 여기는 골드로 할 수 있네? 어, 요건 되게 좋다. 나 운빨존많겜 유물 시스템 너무 마음에 안 들었는데 골드로 강화하는 것도 마음에 드네요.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가요.